안녕하세요. 도시공학부 강동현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대상지 위치입니다. 대상지는 영등동 일대이며 영등동은 1990년대 이후부터 개발되기 시작한 익산 내 신도시 중 하나입니다. 도로체계입니다. 중심 도로들만 모아 표시했습니다. 자연환경 분석입니다. 산과 공원을 표시했습니다. 인문환경 분석입니다. 교육시설 위주로 표시했습니다. 현황사진입니다. 상업, 공원, 교육이고 공공, 공원입니다. 공공시설이 대부분 아래쪽에 모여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은행, 공사 및 재개발 구역, 낙후 지역입니다. 사이트 아래쪽이 위쪽보다 낙후가 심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기본 현황입니다. 주변 이슈고요. 이번에 제가 정한 구역계는 사이트 내 가장 아래쪽 부분입니다. 컨셉입니다. 제가 정한 컨셉은 총 3가지로 첫 번째는 주거단지 형성으로 주거 공간을 확보하며 다양한 주택 공급 방법으로 외부에서 인구 유입을 유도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사이트 내에 설화산부터 솜리빛담길로 이어지는 녹지축 조성으로 이 쾌적한 환경을 조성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도심 곳곳에 쉬어갈 만한 공간을 만들어 자연스러운 커뮤니티 활성화 효과를 유도하는 것입니다. 기본 구상입니다. 교통체계는 사이트 가운데 십자형으로 기본 도로를 잡고 이 도로를 기준으로 도로를 이어봤습니다. 공원 녹지 구성은 기존에 있던 설화산과 솜리빛담길이 이어지도록, 즉 연계될 수 있도록 구성해봤습니다.
토지 이용 구상은 낙후돼 있던 공간을 주거단지로 바꾸며 많은 인구 유입을 위해 대부분 주거공간으로 만들어 봤습니다. 또한 유입된 인구들의 자녀들을 위해 교육시설을 가운데에 배치하여 통하기 쉽도록 배치했습니다. 토지 이용 계획도입니다. 주택단지 곳곳에 녹지를 배치하고 사이트 중심부에 커뮤니티 시설을 배치하여 활발한 커뮤니티 활성화를 유도했습니다. 토지 이용 계획표입니다. 지구단위 계획입니다. 공동주택 끝쪽에 판상형 배치와 직각 배치를 통해 막힘없는 시야를 조성해봤고, 위쪽의 공동주택은 중저층 고려 구간으로 지정하여 가까이 위치해 있는 단독주택들에게 압박감이 덜하도록 조성해봤습니다. 마스터플랜을 마지막으로 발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